바빠서 잃어버리는 것들. 어느 한 남자가 있다. 그의 일상은 매우 바빴다. 아침 일찍 일어나 뉴스를 보며 대충 만든 토스트를 입에 우겨 넣는다. 출근하는 중에는 지하철 안에서 이메일을 확인한다. 매일같이 야근하고 주말에도 회사로 출근한다. 퇴근을 해도 메신저로 업무를 주고받으며 처리하느라 바쁘다. 그럼에도 짬을 내서 영어 공부와 자격증 공부를 하며 부족한 스펙을 쌓았다. 그러다 보니 가족과의 여행도 몇 년째 가질 못했다. 그의 SNS에는 일하는 사진만이 가득했다. 그는 주위 사람들에게 바쁘다며 투덜거렸다. 그리고 이렇게 바쁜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티를 냈다. 바쁜 것은 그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었고 자신이 바쁠수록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생각에 더 열심히 일을 했다. 때로는 한가한 다른 직원들을 보며 부러운 마음이 일기도 했다. 하지만 이내 한가한 사람은 무능력한 사람이라고 치부하며 넘어갔다. 그렇기에 여가 시간은 점점 더 줄어들었고 가끔씩 생기는 여유가 불안하게 느껴졌다. 그는 무엇을 위해 바쁜 것일까? 그가 바쁠수록 가장 이득을 보는 것은 회사다. 그리고 바빠질수록 잃어버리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친구들과 가족 그리고 나. 나를 잃어버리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것이다. 이제는 한가한 사람은 무능한 사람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나 일과 삶의 조화를 추구해보자. 업무 시간엔 열심히 일하고 퇴근 후에는 업무에서 벗어나 가족과 함께 나의 삶을 살아보자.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게 내일 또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낼 수 있도록 할 것이다. 행복한 시간이 있어야 더 나은 삶이 그려진다.